이건 바지 속 솜 있는 건가요? 솜이?
네, 이것도 솜 있는 거고 이것도 솜 있는 거고.
얼마예요, 바지?
이거는 10,000원씩.
아, 이게 다 10,000원씩이요.
진짜 아버님 뭐 입으신다고? 다 이런 거 입었는데.
안녕하세요, 친구 형님 누님들, 프레디 아빠입니다. 바지 하나 샀습니다. 오늘 보성 장날이더라고요. 그래서 간 김에 이렇게 보다가 전에 입던 바지 너무 추워, 추워, 추워. 그래서 간 김에 바지 하나 장만했습니다. 2만원. 2만원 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좋아. 이거 대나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 대나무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왜? 실패될 것 같아. 실패. 만들고 난 다음에 나중에 부서질 것 같아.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. 이거 전에 영상에 이거 하는 거 했었는데 부서져, 부서져. 이것도 나중에 부서질 거 100% 100% 부서질 것 같아. 그래서 큰맘 먹어버렸습니다. 원래는 뭐만 하려고 했냐면 그 플라스틱 된 게 있거든. 투명된 거. 그거 얹히려고 했어요. 그거 얹으면은 그 비닐보다는 단단하니까, 비닐보다는 비닐 오래되면 찢어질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플라스틱은 좀 단단하니까 그러려고 했는데 그거를 사러 갔어. 딱 사러 갔는데 뭐가 보여버렸냐? 각관이 보였어. 각관. 아연 각관. 그게 계속 눈에 들어와. 계속 계속 이거 사라 이거 사라 하는 그 눈빛 있잖아요. 그거 계속 눈에 들어와가지고 각간도 사버렸어. 각간도. 이 와이프가 알면 이제 큰일 나버렸지. 와이프한테는 그냥 지붕에 투명 그 아크릴 닮은 거 그것만 사겠다 해서 알았다, 거기까지만 사라 해서 거기까지만 허락을 받았는데 나는 간 김에 그냥 사버렸지. 각간까지, 아연각간까지 다 사버렸어. 그냥 뒤졌지, 뒤졌어. 이제 집에 가면 뒤졌어. 그래도 이거 부서져서 다시 하는 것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질러버렸습니다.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것도 준비. 이거 뭘까요? 캡슐. 알약인가? 아니, 이거 소화기. 소화기. 우리 소방대원 소화기. 이거 용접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소화기 같은 건 준비해 줘야 됩니다. 철두철미하지 뭐 이런 거는. 여기 놔둬야지. 준비는 다 됐고 이제 길이가 중요하겠지. 길이. 길이가 얼마큼 할까요? 2m, 2m, 2m. 이 크기로 삼각형 모양 있지 않습니까? 삼각형 모양으로 갈 겁니다. 그게 예쁠 것 같아. 와이프 몰래 사온 아연 각관 50에 50 1.4T 17,000원에 사왔어요. 이거 10개, 10개면 17만원. 거기에 그 용접봉 사고 뭐 사고 해서 한 20만원 들었어요. 이거 원래는 16만 얼마 해가지고 그 지붕에 플라스틱 그거 투명 그거 16만 원이면 끝나는 건데 이것저것 해가지고 40만 원 써버렸어. 40만 원. 아, 미쳤네, 미쳤어.
요 높이로, 요 높이로, 요 높이로 할게요. 요 높이로. 뭘로 맞추지? 높이를? 너무 낮나? 좀 더 올릴까? 이 높이 괜찮나요? 이렇게 서 있을 때 이 정도 높이. 이게 딱 좋죠, 이거. 이게 딱 좋아. 딱 좋아. 이걸로 갈게.
높이 괜찮죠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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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좋아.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거. 요 길이 3m? 여기 3m. 여기를 3m로 잡을게요. 3m 가고, 여기는.
여기 보시면 저기 끝에, 저기 끝에, 저기 끝에 만나는 꼭지점 여기, 꼭지점 여기, 여기 뭐 해야 되냐? 땅 파야 돼. 땅 파서 야이를 한 20cm는 묻어줘야 돼요, 땅에. 그래야 이게 튼튼해요. 20cm면 한 이 정도 한 뼘. 제가 한 뼘이 22cm. 옛날에 길이 재놨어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2cm더라고. 왜 줄자 없을 때 빨리빨리 재야 되니까. 딱 했을 때 22cm니까 여기 정도. 여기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 정도는 땅 파줘야 돼. 땅 파겠습니다. 여기 꼭지점. 아까 시장에서 호미 사올 걸. 아, 그 생각 못했어. 에휴. 이거 세워서 저쪽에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 건데 세워서 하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아. 눕혀서 용접하고 반대로 뒤집어서 세워야 될 것 같아. 하, 머리 좋아. 보시면 뭔 말인지 알 겁니다.
튼튼! 아!
와, 뒤질 뻔했네. 뒤질 뻔해버렸어. 뒤져볼 뻔. 형님, 아시바 좀 빌려 쓰겠습니다. 손 작살 내버렸네. 여러분, 끊어보고 다녀. 아, 오늘 뭔 일 있나? 와, 아까 그 쇠 머리 떨어졌으면 머리 찢어졌을 거예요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그리고 그 다음에 아시바 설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돼버리고. 아, 진짜 좀 뭔가 오늘 안 좋아. 안 좋아, 안 좋아. 너무 안 좋아. 이런 적이 없었는데. 아, 오늘 먼저 가. 오늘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뭐 기분이 너무 이상하다. 기분이 너무 이상해. 안전모 빌렸습니다. 이제부터 안전모 쓰고 해야 될 것 같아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